안녕하세요. 후니피아노입니다. 오늘은 리듬 꿀팁의 5번째 시간으로 칼립소 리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칼립소 기본 리듬으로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이렇게 양손 다 엇박으로 나오면 돼요. 1, 2, 3, 4, 셋, 넷 자리 바꿈 했죠? 1, 2, 3, 4, 셋, 넷 이렇게. 두 번째는 이거에 왼손이 더 도움을 줘서 1, 2, 3, 4, 왼 이렇게 1, 2, 3, 4, 쿵 왼 이렇게 1, 2, 3, 4, 쿵 왼 1, 2, 3, 4, 쿵 왼 1, 2, 3, 4, 쿵 왼 1, 2, 3, 4, 쿵 왼. 노래에 적응하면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에 적용하면 자리 바꿈만 해도 괜찮아요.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왼 이렇게. 두 번째는 부점 리듬이에요. 1, 2, 3, 4 이 사이에 부점을 넣는 거예요. 쿵쿵 따 셋, 넷 쿵쿵 따 셋, 넷 쿵쿵 따 셋, 넷 쿵쿵 따 셋, 넷. 이게 잘 되면 마지막 박자에 왼, 오 이것만 추가하면 돼요. 그러면 쿵쿵 따 왼, 오 여기도 쿵쿵 따 왼, 오 똑같은 거 쿵쿵 따 왼, 오 쿵쿵 따 왼, 오. 노래 적응하면 1, 2, 3, 4, 셋, 넷 가만히 있어도 되고 쿵쿵 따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왼, 오 이렇게. 세 번째는 왼손 8분음표 리듬이에요. 오른손이 1, 2, 3, 4 할 동안 왼손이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1, 2, 3, 4, 셋, 넷. 이게 잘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박자에 왼손 오른손이 도와주는 거예요. 1, 2, 3, 4, 왼, 오 이렇게 1, 2, 3, 4, 왼, 오 얘도 1, 2, 3, 4, 왼, 오 1, 2, 3, 4, 왼, 오. 거룩하신 성령이여에서 멜로디가 길죠? 그럴 때 왼손이 1, 2, 3, 4 하고 도와주는 거예요. 1, 2, 3, 4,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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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에서도 앞에 멜로디가 없죠. 그럴 때 왼손이 1, 2, 3인데 왼손도 2를 누를 수 있어요. 한음 위로. 그래서 1, 2, 3, 따라라라라 1, 2, 3, 4, 셋, 넷, 1, 2, 3, 4, 왼, 이렇게 배운 리듬을 번갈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빠른 찬양에선 칼립소 리듬이 정말 많이 쓰여요. 기본 박자인 1, 2, 3, 4, 왼, 이것만 하셔도 괜찮고 멜로디가 비어있다 하면 1, 2, 3, 4, 왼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